안녕하세요. 오늘은 굿파트너 십오 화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많은 중요한 사건들이 일어나면서 드라마의 클라이맥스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특히 차은경과 한유리, 그리고 은호의 관계 변화가 중심이 되며 이혼 소송이라는 주제와 얽힌 인간적인 이야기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그럼 주요 내용들을 살펴볼까요? 이번 화에서 차은경과 한유리는 서로 이혼 소송에서 맞붙게 됩니다. 두 변호사는 이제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벗어나 진정한 경쟁자로 대립하게 되었죠. 차은경은 한유리의 소장 내용을 보고 실망감을 느끼며 지적하지만 한유리는 당당하게 자신의 입증 능력을 믿고 대응합니다. 법정에서의 치열한 공방은 그들 사이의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키며 시청자에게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십오 화에서는 은호와 유리 사이의 로맨스도 본격적으로 전개됩니다. 은호가 대정 로펌을 그만두고 은경의 사무실에서 일을 하게 되는데 유리는 은호를 놓치고 싶지 않은 마음을 드러내며 그에게 고백을 합니다. 이로 인해 두 사람의 관계는 한층 더 깊어지게 됩니다. 주된 사건인 이성희와 최진혁의 이혼 소송도 중요한 축을 이루고 있습니다. 최진혁의 성관계 중독 문제와 함께 경제적 어려움이 이혼의 원인으로 부각됩니다. 서로 간의 오해와 갈등이 깊어지면서 이혼 조정 과정에서 두 사람은 합의를 이루지 못하고 소송으로 이어집니다. 이 장면은 이혼 소송에서의 심리적 긴장감을 잘 드러내며 변호사들의 법정 공방과 인간적인 갈등을 효과적으로 표현합니다. 차은경은 혼자서 사무실을 운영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사실을 깨닫고 은호에게 스카우트를 제안합니다. 은호는 은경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그녀와 함께 일하게 되죠. 은호가 차은경의 팀에 합류하게 되면서 차은경의 사무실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한편 차은경과 우진의 관계도 미묘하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각각 로펌의 대표로서 만나는 상황이 되었으며 이러한 변화는 그들 사이의 관계에 미묘한 긴장감을 더해줍니다. 우진이 은경에게 장난스럽게 다가가며 관계의 새로운 면모를 보여주는 장면은 두 사람의 앞으로의 관계를 기대하게 만듭니다. 굿파트너 십오 화는 여러 인물들의 감정 변화와 복잡한 법적 갈등이 잘 어우러진 에피소드였습니다. 차은경과 한유리의 경쟁, 은호와 유리의 감정선, 그리고 차은경의 사무실 운영에서 벌어지는 새로운 전개들은 앞으로의 드라마 전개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제 드라마는 마지막 회로 다가가고 있으며 차은경과 한유리가 다시 맞붙는 장면이 어떻게 마무리될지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굿파트너 십오 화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